오늘은 끼부림 판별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본론으로 갈게요. 술 먹고 이 표정으로 이러면 끼부리는 거예요. 진짜 취하면 이러겠죠?
아닌데?
말 걸지 마! 그리고 졸릴 때 이렇게 자면 끼부리는 거예요. 진짜 졸리면 이래요. 기대지 마! 울 때는 이렇게 울면 끼부리는 거예요. 이렇게 울어도 끼부리는 거예요. 원래는 이렇게 울잖아요. 오늘은 끼부림 판별법을 알아보았어요. 진짜 끼부리지 마! 어차피 너한테 안 넘어갈 거야.